스팀이 연말을 맞이해서 폭탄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게임의 기준은 사실 탑텐의 순위에는 의미가 없고 평소에 사고 싶었지만 비싸서 사지 못했던 게임이거나 최근 평가가 매우 긍정적 또는 압도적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은 게임입니다. 아 그리고 게임을 구매하시면 현재 천오백 원당 토큰 백이십육 개가 적립되는 이벤트를 하고 있으며 오천 코인을 모을 시에 육천 원 할인 쿠폰을 일 회에 한정하여 교환하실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채팅 스티커, 프로필, 이모티콘 등등 많은 아이템들을 코인으로 교환하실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데스티니 투입니다. 에프피에스 장르의 우주라는 방대한 스케일과 괜찮은 스토리를 가지고 있고 멀티플레이가 가능해서 친구들과 함께 레이드를 뛰면서 즐기기에도 좋습니다. 단점이라고 한다면 서버가 자주 튕긴다는 사실. 일은 무료로 플레이가 가능하니 캠페인을 즐기시면서 괜찮다 싶으시면 이까지 사시면 됩니다. 이는 정가 오만 사천팔백 원에 삼십삼 퍼센트 할인한 삼만 육천칠백이십 원에 판매 중입니다. 자, 두 번째는 레인보우 식스 시즈입니다. 에프피에스 장르의 고인물 게임입니다. 각 캐릭터마다 고유의 능력이 있어서 많은 캐릭터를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며 고인물들에게 능욕당하면서 실력을 키우셔야 하는 게임입니다. 정가 이만 이천 원에 육십 퍼센트 할인한 팔천팔백 원에 판매 중입니다. 세 번째는 몬스터헌터입니다. 최근 평가가 압도적으로 긍정적인 게임입니다. 오픈 월드 형식의 액션 레이드 게임이고 현재 수비대 세트라는 사기적인 장비를 주고 있어서 뉴비들이 스토리를 쉽게 밀 수 있어서 적응하기에도 쉽고 같이 하실 친구가 있다면 더더욱 재밌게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로 일월 십일 디엘씨 아이스본이 발매 예정입니다. 자, 네 번째는 A Dance of Fire and Ice, 쉽게 말해서 얼불춤으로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게임입니다. 단순한 리듬 음악 게임이지만 새로운 스테이지 업데이트도 꾸준히 되고 있고 킬링 타임용으로 즐기기에 좋은 게임입니다. 정가 사천사백 원에 이십오 퍼센트 할인한 삼천삼백 원에 팔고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로 어쌔신 크리드 오리진입니다. 오픈 월드 장르의 암살 게임이고 고대 이집트에서 암살단 탄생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정가 육만 오천 원에 칠십오 퍼센트 할인한 만 육천이백오십 원에 판매 중입니다. 오리진을 플레이하시고 혹시 재미가 있으셨다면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도 정가 육만 오천 원에 육십 퍼센트 할인한 이만 육천 원에 판매 중이니 추가로 구매를 고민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섯 번째는 세키로입니다. 소울 스타일 장르의 액션 게임이고 기본적으로 소울류 게임이기 때문에 무지막지한 난이도를 자랑하며 죽으면 다시 살아나는 대신에 경험치와 돈이 절반 이상 날아가는 자비가 없는 게임입니다. 컨트롤에 자신 있으신 분들은 해볼만한 게임이고 정가 오만 구천팔백 원에 삼십오 퍼센트 할인한 삼만 팔천팔백칠십 원에 판매 중입니다. 일곱 번째는 할로우나이트입니다. 소울 스타일 메트로베니아 장르의 투디 게임입니다. 벌레들의 세계라는 독특한 구성과 그래픽과 비지엠이 적절하게 잘 어울려서 묘한 분위기를 내고 있는 게임입니다. 소울 스타일류의 게임이라서 난이도는 쉽지 않은 편입니다. 기존 만 육천 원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해 팔천 원에 판매 중입니다. 여덟 번째로 레지던트 이블 투 리메이크입니다. 좀비류 생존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현재 최고의 리메이크 게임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다소 고어하고 잔인한 장면이 포함되어 있으니 이런 류의 게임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정가 오만 구천 원으로 부담되는 가격이었지만 현재 육십칠 퍼센트 할인한 만 구천사백칠십 원에 판매 중입니다. 자, 아홉 번째로는 주라기월드 에볼루션입니다. 공룡 시뮬레이션 전략 장르의 게임입니다. 주라기월드를 직접 운영하며 관객을 끌어모으고 생명공학을 통해 공룡을 탄생시키고 각 공룡에 맞는 환경을 조성하면서 키우는 게임입니다. 정가가 사만 육천사백 원으로 이 정도의 가치가 있을까 해서 살까 말까 고민이 되는 가격이지만 현재 팔십 퍼센트 할인한 구천이백팔십 원에 판매 중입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디제이맥스입니다. 겨울 할인은 아니지만 최근 출시 이벤트로 할인 중이고 굉장히 핫한 게임이라서 가져와 봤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리듬 게임으로 얼리 액세스로 스팀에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게 사자마자 모든 노래가 열려있지 않아서 불편할 수도 있지만 신규 모드인 에어 모드를 이용해서 켜놓고 자면은 거의 대부분의 노래가 해금이 되어 있습니다. 정가 사만 구천팔백 원에 이십 퍼센트 할인한 삼만 구천팔백사십 원에 십이월 이십육일까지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열 개의 게임들을 소개시켜 드렸고 이 외에도 정말 많은 게임들이 세일하고 있으니 관심이 있으신 게임이 있으시다면 스팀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한 번쯤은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